계현이 생일날 받, 받았던 선물 중에 제일 감동적이었던 선물.
연호의 노래 선물이죠.
오래된 테이프 속에 그때의 내가 참 부러워서 그리워서 울다가 웃다가 그저 하염없이 이 노래 듣고만 있게 돼 바보처럼.
야, 가. 야, 가, 가. 가자, 가요, 가요. 원래 이렇게 텐션 높게 가져가려고 한 게 아닌데. 베리베리 세 명이 모이면 어쩔 수 없나 봐요, 여러분.
갈게요.
바로 이러고 가버리시네.
안녕. 빠빠.
음, 태풍이, 네, 태풍, 태풍이 지나가서.
여러분 사랑해. 여러분 사랑해.
<laughs> 뭐야 이게. <laughs> 여러분, 태풍이 지나갔어요 지금. 어우, 갑자기 너무 조용한데 이러 또 빠지니까. 이 셋 너무 웃겨요, 그쵸? 저 셋이 또 잘 놀러 다녀서 되게 잘 맞아요. 사라져버렸어. 그 와중에 바, 그 와중에 과자 뺏어 먹고 감. 그러니까 과, 과자가 반으로 다 털려. 오케이, 기억해 두겠습니다. 네, 다음에 연호랑 동헌이 형 개인 브이앱 기대해 주세요, 여러분.